대박 금리 삼 퍼센트. 아직도 정기예금에 묶어두시나요? 현명한 사람들은 다 파킹 통장으로 굴립니다. 오늘 소개할 통장은 바로 애큐온 삼천 플러스 통장. 금리 조건 솔직히 반칙이에요. 삼천만 원까지 연 삼 퍼센트. 무려 월이자 지급. 일억까지는 이 점 오 퍼센트, 그 이상도 이자 붙어요. 다른 고금리 통장. 대상 금액이 고작 이백만 원. 애큐온 통장은 최대 일억까지 혜택이 쭉. 카카오뱅크 엠엠에프박스랑 비교해도 이자가 더 높아요. 그리고 입출금도 간편. 매일 클릭. 귀찮아요. 애큐온은 월 이자라 깔끔. 애큐온 저축은행 적금도 최고 십이 퍼센트. 고금리 통장 고금리 적금 찰떡 조합이죠. 이금융권이라고 무시 못할 이유가 있어요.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이 바로 그것이죠. 일할 계산으로 넣자마자 이자 붙는 찐 파킹 통장. 정기예금 금리보다 높다면 이건 그냥 무조건 이득. 지금 바로 애큐온 통장 알아보세요. 놓치면 후회. 더 많은 꿀팁 필요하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